안녕하세요. 행복해, 감사해, 풍족해.
중국의 고전 장자에 나오는 이야기다. 우물 속에 있는 개구리한테는 바다에 대해서 말해줘도 소용없다. 그 이유는 그가 우물이라는 좁은 세계에 갇혀있기 때문이다. 여름벌레한테는 얼음을 말해줄 수 없다. 여름이라는 시간만 살다 가기 때문이다. 함량이 적은 사람에게 도를 말해봐야 아무 소용없는 것은 그가 자신만의 좁다란 진리에 갇혀있기 때문이다. 인간은 자신이 믿고 있는 신념체계나 시간적 경험 혹은 공간적 제약을 벗어나기 어렵다. 그래서 대개는 자신의 믿음 체계나 시공간적 제약으로 빚어진 함량만큼만 살다 가는 것이다. 일반적인 소시민에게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학자나 종교인이나 정치인 등을 망라하여 누구나 그러하기 쉽다. 그래서 철없는 어른도 있고 신도들의 이해 속에서 겨우 연명할 수밖에 없게 된 성직자도 있으며 제자들의 아량에 기대어 살아가는 교수도 있고 시대의 버림을 받게 된 큰 정치인이 생기는 것이다. 우물 안에 사는 개구리한테는 자기가 사는 우물이 자기 경험과 인식의 전체다. 그런데 인간은 개구리와 다르다. 진화를 선택한 동물과 달리 인간은 문화를 선택하였다. 문화는 진화에 비해 시공간적 또는 질적이고 양적인 면에서 모두 확장성이 훨씬 더 크다. 진화는 필요에 한정되지만 문화는 지금 당장 필요치 않은 것을 향해 나아가는 무모함에 기대는 바가 크다. 인식의 범위 밖으로 나아가 보려는 무모한 상상력이 문화의 핵심이다. 우물 안 개구리는 우물을 자신의 전 세계로 알고 살다 가지만 인간은 가본 적도 없는 자신의 우물 밖을 꿈꾸는 것이다. 결국 무모한 꿈을 꾼 한 사람에 의해 인간은 우물 밖의 세계를 자신의 영토로 갖는다. 당연히 문화의 확장성은 한계 밖을 향해 무모하게 덤비는 상상력이 결정한다. 상상력, 즉 자신의 제한성을 넘어서려는 무모함이 있으면 문화적 활동을 크게 할 수 있고 그것이 없으면 문화적 활동이라 해도 따라하는 수밖에 없다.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려는 시도를 얼마나 크게 하는지가 큰 문명을 살 것인지 아니면 작은 문명을 살 것인지를 결정한다. 결국 상상력은 익숙함에 갇히지 않고 생경한 곳으로 나를 끌고 가서 새로운 세계를 열게 한다.
문제는 이 제한성을 넘어서기가 매우 어렵다는 점이다. 그래서 작은 문명은 일정한 패러다임 안에서 작게 유지되고 큰 문명은 일정한 패러다임 안에서 계속 크게 유지된다. 후진국형 국가에서는 후진국형 일이 일어나고 선진국형 국가에서는 선진국형 일이 일어난다. 우리나라의 후진국형 재난이 끊이지 않은 것도 바로 이런 연유다. 후진국적 제한성 혹은 후진국적 시선을 극복하고 한 단계 더 높은 큰 시선을 갖지 못했기 때문이다. 어느 단계에서나 시선의 제한성에 갇혀 있으면, 다시 말해 익숙한 시선을 벗어나지 못하면 그 단계를 세계 전체로 여기며 살 수밖에 없다. 이런 상황을 비판적인 언사로 우물 안 개구리라고 하는 것이다. 더 단순화해서 말하면 우물 안 개구리형 인간은 자신만의 익숙함에서 빠져나오지 못한다. 우물 안에서 우물 밖을 꿈꾸는 상상력을 발동할 때 가장 먼저 일어나는 지적 활동이 바로 질문이다. 반면에 자신이 머무는 우물 안으로만 시선이 향해 있을 때의 지적 활동은 대답이다. 지금 우리의 현실적인 문제는 대답의 기능으로 닿을 수 있는 가장 높은 곳에 이미 도달해버렸기 때문에 그 다음을 노려야 하는데 계속 우물 안에만 머물려고 하거나 우물 안에 머물던 습관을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하는 점이다. 이것을 달리 말하면 대답하던 습관을 질문하는 습관으로 바꿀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점이다. 우물 안 개구리로 남을 것이냐 아니면 우물 밖을 향해 튀어나가는 도전을 할 것이냐 하는 점이기도 하다. 대답이란 무엇인가? 이미 있는 지식과 이론을 그대로 먹은 후 누가 요구할 때 뱉어내는 것이다. 이때 승부는 누가 더 빨리 뱉어내는가, 누가 더 많이 뱉어내는가, 누가 더 원래 모양 그대로 뱉어내는가에 따라 갈린다. 여기서 인간의 성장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것은 원래 모양 그대로 뱉어내는 일이다. 대답이라는 기능을 하면 할수록 자기도 모르게 원래 모양을 중시하고 거기에 집착한다. 그런데 원래 모양을 시제로 따져보면 과거이다. 그래서 원래 모양을 중시하는 데 익숙해지면 과거를 따지는 일을 중시하게 되고, 과거를 따지는 일을 분명히 해야 진실한 삶을 사는 것 같은 느낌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대답에 익숙하도록 훈련된 사람들이 채우는 사회의 논쟁은 거의 대부분이 과거 논쟁으로 흘러버린다. 그런 사람들에게 우선적인 사명은 과거를 지키고 밝히거나 과거의 횃불이 꺼지지 않게 하는 데 있지 미래를 여는 일에 있지 않다. 미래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우선 분명히 해결해야 할 시급한 문제를 내버려두고 뜬구름이나 잡으려 하는 사람으로 치부할 것이다. 그래서 지금 당장 가까이에 있는 현실의 기능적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집중하지 미래를 향해 열려있는 꿈을 꾸거나 비전을 세우는 일을 하지 못한다. 오히려 비전이나 꿈을 현실성 없는 한가한 소리로 치부하기 쉽다. 그래서 일상에서도 고등학생들에게 꿈을 꾸는 일보다 우선은 대학 합격이 더 중요하니 꿈은 대학에 가서나 꾸라고 말해주는 일이 일어나는 것이다. 이런 분위기 속에서 우리의 청춘들은 점점 고갈되어 간다. 나라도 마찬가지다. 또 원래 모양은 바탕이나 근거가 되거나 모범적인 모습을 표현하기 때문에 그것을 쉽게 기준으로 사용하는데, 기준이라는 것은 언제나 구분하는 역할을 한다. 기준이 없이 구분은 일어나지 않고 구분하지 않는 기준이란 있을 수 없다. 구분 가운데 가장 분명한 것은 시비와 선악의 기준이다. 자기가 가진 기준에 맞으면 옳거나 선이고 기준에 맞지 않으면 그르거나 악이 된다. 이런 연유로 원래 모양을 중시하는 대답이라는 기능을 잘하도록 훈련된 인재들은 진위나 선악을 따지는 일에 쉽게 빠진다. 그러다가 결국은 세계와 관계를 맺을 때 옳고 그름을 가장 중요한 기준으로 사용하고 선과 악의 윤리적 기준을 적용하는 것을 철저한 삶의 모습으로 믿게 된다. 그래서 대답에 익숙하도록 훈련된 인재들로 채워진 사회에서는 대부분의 논쟁이 진위 논쟁이나 선악 논쟁으로 빠진다. 이런 사람들에게 진위나 선악을 넘어서거나 혹은 비켜서서 새로운 길을 내려는 사람들을 종종 사이비나 회색분자 혹은 변절자로 취급하고 냉대하거나 배척한다. 변절이나 변화나 제3의 길은 회색분자의 길로 치부되기 때문에 이런 사회에서는 종종 기준에서 이탈하지 않고 그것을 공유하는 사람들끼리 뭉치게 된다. 바로 진영이 형성되는 것이다. 이제 모든 활동이나 논의는 진영의 논리로 귀결된다. 이런 사람들에게 진리는 진영에 있지 세계에 있지 않다. 나에게도 있지 않다. 나는 진리의 입법자가 아니라 진영의 진리를 대행하는 대리인으로만 존재한다.
능동적이거나 독립적인 주체가 아니라 바로 종속적 주체로 전락하는 것이다. 문제는 이 종속성을 스스로는 인식하지도 못하고 또 인정하지도 않는다는 점이다. 그래서 불행하게도 평생 종속성을 벗어나지 못할 수도 있다. 종속성은 종속성 그 자체로 불행한 것이 아니라 그 종속성으로 채워진 주체들이나 또 그런 주체들이 이루는 사회나 국가가 종속성을 벗어나지 못하게 작용하는 것이 더 큰 불행이다. 한번 종속성에 갇히면 종속성을 벗어나기 어려워지는 운명 앞에 던져지는 것, 이것이 비극인 셈이다. 그래서 진영에 갇힌 사람은 대부분이 근본주의자다. 우물 안의 개구리는 다 근본주의자다. 우물 안 개구리는 우물 밖을 넘보는 무모함 자체를 죄악시한다. 우물 안은 이미 진영이 되었고 그 진영을 벗어나는 일은 옳지도 않고 선하지도 않다. 진영에서 공유한 논리와 맞지 않는 것은 다 나쁘고 악하다. 그래서 모든 일은 진영 안에서만 유효하다. 변화도 진영 안에서만 의미가 있다. 당연히 작은 변화에 만족하고 큰 변화를 시도하지 못한다. 우물의 왼쪽에 있다가 오른쪽으로 옮기고 또 오른쪽에 있다가 왼쪽으로 옮기는 것을 큰 변화나 생명력으로 착각한다. 왼쪽과 오른쪽을 바꾸는 것을 스스로는 새 세상을 연 것으로 착각한다. 이 착각은 자신도 우물 속에 가두고 사회도 우물을 벗어날 수 없게 붙잡는다. 그래서 한 번도 미래를 실현하지 못하고 평생 과거만을 살다 간다. 전술적 차원에만 머물다 전략적 차원으로 건너가지 못한다. 우물 안에서 볼 때 우물 밖은 다른 곳이거나 없는 곳이거나 불가능한 곳이거나 위험한 곳이다. 상상력은 다른 곳을 꿈꾸는 무모한 행사다. 다른 곳을 적대시하지 않는 포용력이 없이는 우물 안 개구리의 신세를 면하기 어렵다. 우물 안에서 왼쪽, 오른쪽은 다른 곳이 아니라 같은 곳이다. 우물 안에서 왼쪽과 오른쪽을 바꾸는 것은 변화가 아니다. 조삼모사일 뿐이다. 대답으로만 훈련된 사람끼리 하는 진영의 교체를 우물 밖으로 나간 것이라고 우기거나 새로운 우물이라고 우기면 안 된다. 진영의 교체를 새 세상으로 착각하면 할수록 넓은 세상의 큰 변화에 적응하지 못하고 우물 안에 한쪽만 지키다가 속절없이 작아진다. 그래도 말할 것이다. 작아진 것이 패배가 아니라 진정한 승리라고 말이다.
이런 우물 안 개구리들을 중국의 뤼쉰은 아큐라고 하면서 중국인의 종속성을 비판하고 중국이 우물 안을 벗어나 새로운 곳으로 나아갈 것을 주장하였다. 뤼쉰은 과거에 갇힌 우물 안의 중국에서 왼쪽 오른쪽의 교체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중국을 꿈꿨던 것이다. 대답에 더 익숙해져 있는 우리는 어찌해야 하는가?